네, 일단은 한번 우리 팔부터 한번 쭉 들어 앞으로 나란히 해볼까요? 그렇죠. 쭉 나란히. 위로 완전히 만세, 만세, 만세.
아, 이게 여기가 여기 오다가 여기서 순간 힘이 빠져요.
힘이 빠져버려요.
빠지듯이 이렇게 쫙 제 힘으로 컨트롤 되는 게 아니라 떨어지는 느낌?
그냥 떨어지는 느낌, 중력에 의해서 떨어지는 느낌.
예.
그러면은 이런 느낌으로 하시면 돼요. 다시 올라와 보세요. 여기서 다시 올라가실 때 여기에 이렇게 저항이 있다는 느낌으로 본인의 힘으로 올라간다는 느낌으로 해주시면 돼요. 그렇지. 그런 느낌으로.
아, 천천히 저항을, 힘을 주면서, 아,
예. 그쵸. 힘을 주면서. 그러니까 스스로 저항 줄 줄을 알아야 되거든요. 예를 들어서 이렇게 힘들게 올린다는 느낌.
아, 아,
마치 내가 마임을 하는 것처럼 이런 느낌으로 하시면 스스로 저항을 주면서 하는 거예요.
아, 어쩐지는, 그 이렇게 하다 보니까 아무 생각 없이 이렇게 상 하면은 지금 좀 떨어져요.
훅 떨어지죠. 예.
그러면서 아프기도 하고, 아,
맞아요. 그래서 조절에 문제가 있으니까 항상 힘을 주면서 하시면 된다.
힘을 주면서,
음. 그래서 얘를 어떻게 하실 거냐면 이렇게 뒤로 넘기는 거예요. 그래서 겨드랑이 사이로 얘네가 음, 이렇게 여기서 이제 우리 앉아서 했던 운동을 여기서 해주는 거예요.
예,
똑같이. 그러니까 이렇게 네 손가락만 넣고 여기도 이제 네 손가락만 넣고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예,
저한테 저번에 마지막에 태권도 동작 펀치 앞으로 하는 동작
예, 예. 근데 그때는 됐는데, 혼자 하려니까 안 되네요.
안 돼요? <laughs> 누워서 한번 해보시죠. 제가 어시스트 없이 한번 해볼게요. 어시스트 없이 그냥 혼자서 앞으로 쭉 밀어낸다.
음, 선생님 앞에서는 되네요.
<laughs> 그렇죠.
제가 하려니까 안 되던데.
음. 그렇죠? 이 상태에서 다시 팔꿈치를 구부리면서 돌아오실 건데요. 한번 내려와 보세요. 그렇죠. 이제 제가 팔꿈치를 구부리면서 내려오라고 하니까 지금 팔의 위치가 이렇게 돼버리잖아요.
네,
그게 아니고 얘는 항상 이렇게 있는 거예요.
네.
이 상태에서 나가고 얘는 계속 유지하면서 팔꿈치만 내려가면 됩니다.
아,
그렇지. 이렇게 다시 또 둘, 쭉.
음,
그렇죠. 다시 내려오시면서 다시 한 번 더. 셋. 그렇죠. 다시 내려오시고 다시 넷. 그렇죠. 다시 내려와 주시고 그렇지. 다시 다섯.
다시 내려와 주시고 다시 여섯 쭉쭉쭉쭉 팔꿈치 다 펴야 됩니다. 그렇죠. 다시 내려오시고. 자, 오른팔 신경 쓰신다고 왼팔 대충 하시면 안 돼요. 왼팔도 같이.
예.
다시 또 쭉 올라오시고 그대로 쭉쭉쭉쭉. 그렇죠. 마지막 한 번만 더 하겠습니다. 다시 쭉쭉쭉쭉쭉쭉쭉. 오케이. 쉬시고 천천히 돌아오시고.
음,
<laughs> 지금 이 동작은 실질적으로 필요한 힘이 가슴 근육, 그리고 팔꿈치를 펴기 위해서 상완 삼두근 필요하고요.
네. 어,
그 다음에 전방으로 조금 더 밀어낼 수 있게 도와주는 어깨 전면부 근육이 필요하겠죠. 음. 근데 우리가 이 동작을 왜 했냐? 이 동작이 선행이 되어야 뒤에 있는 날개뼈까지 끌어낼 수가 있어요.
아,
우리가 정작 중요한 건 날개뼈를 끌어내는 거거든요. 다시 앞으로 쭉 밀어보세요. 그래서 이 동작으로 선행 운동을 해주시고 이게 이제 기본 자세가 되는 거예요. 이거를 유지할 수가 있어야 돼요. 그래서 이 동작을 연습을 먼저 해주시고 여기서 중요한 건 여기까지 이제 뻗어 나오는 거죠.
음,
그럼 자동적으로 뒤에 있는 날개뼈를 몸통 쪽으로 쭉 붙이는 힘이 발생하겠죠.
음,
그렇죠? 다시 얘네만 내려갑니다. 팔꿈치는 펴고. 이게 기본 자세예요.
음.
그렇죠? 어깨만 나왔다가 다시 들어가 줍니다. 그렇지. 다시 또 나왔다가 다시 들어와 줍니다. 자, 양쪽 밸런스를 계속 맞추려고 하셔야 돼요. 다시 또 나갔다가 다시 들어와 줍니다. 기본 자세에서 한번 유지해 볼게요. 유지. 그렇죠? 제가 이렇게 카메라를 보여드리면 혹시 이거 잠깐 봐주실래요?
네.
이 손의 높이랑 이 손의 높이랑, 그죠?
다르네요.
얘가 뒤로 많이 밀려 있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죠? 그죠? 힘드시죠? <laughs> 오케이.
그리고 내, 내전, 내전이 되네. 외전이 안 되고, 들레고 하니까 이렇게 말려요, 이렇게.
그쵸, 안쪽으로 말리죠. 아무래도 주로 앞쪽에 있는 근육들이 많이 사용되다 보니까 대부분 앞쪽에 있는 가슴이나 어깨 앞쪽 근육은 다 안으로 회전하는 역할을 해요.
어,
지금은 등 근육을 거의 안 쓰고 이제 앞 근육만 많이 쓰니까 그래서 안으로 이렇게 회전이 되거든요. 그래서 그거를 버틸 만한 회전근이 필요한 거예요. 너무 안으로 치우쳐지면 안 되니까 팔을 약간 회전시켜줘서 회전근을 쓸 수 있게 뒤쪽에서.
음,
음.
한 번만 더 해볼게요. 벌써 지치신 것 같은데. 출발 쭉 기본 자세를 먼저 만들어 놓고 그 상태에서 출발 쭉 나가준다. 그쵸? 이때 안으로 회전하는 느낌이 강하다면 얘를 이렇게 틀어주는 느낌을 주시면 돼요. 다시 내려가고, 그렇죠. 다시 둘. 지금 하시는 운동이 전거근 운동입니다.
네.
다시 내려가시고, 다시 셋, 쭉 더 더 더 더 더 더 더. 그렇죠. 호흡 꼭 하셔야 돼요. 다시 내려가시고 올라가실 때 후, 후, 쭉. 다시 뒤로 가시고, 다시 한 번 더. 후. 마지막. 다시 후. 그렇죠. 오케이. 쉬시고 내려가시고. 그렇지. 잘하셨어요.
어,
이렇게 해서 전거근 운동하고, 그렇죠?
네,
그 다음에 빼시고요. 자, 그 다음에 자, 다시 체크. 자, 팔 한번 위로 쭉 들어보시고, 자, 얘는 내리시고, 얘만 이렇게 왔다 갔다 해보실게요. 다시 내리시고, 꾹 내리고, 다시 들어 올리고. 지금도 보면 이 속도가 이렇게 가잖아요.
네, 네, 네.
그렇게 가는 이유는 뭘까요?
또한,
음, 지금 보면은 팔 들어보세요 하면은 지금도 내리실 때도 이런 속도로 가시거든요.
네,
올라, 다시 올려보세요. 올라갈 때도 이런 속도.
네,
힘 자체만으로 봤을 때는 이거보다 훨씬 더 빠르게 자연스럽게 올리실 수 있는데.
네.
네, 다시 내려보시고.
아, 더 빨리 하라고요?
네네네. 그럼 자연스럽게 올리시면 되는데.
아니, 힘 줘서 저항 있듯이 올리라면서요.
그쵸. 근데 그거를 속도를 내면서 하시면 더 좋죠.
<laughs> 아, 그렇게요?
음. 네. 자연, 우리가 원하는 건 자연스러운 움직임이니까. 그렇죠. 네. 그 습관이에요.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항상 나는 이런 속도로 움직여야 된다라는 습관이 있는 거예요.
아,
나도 모르게.
음,
그래서 저는 항상 운동할 때 속도의 변화를 그때도 운동할 때처럼 뭐 오십 퍼센트 갑자기 빠르게 한다든지, 그죠?
네, 네.
변화를 주셔야 돼요. 자꾸.
어,
안 그러면 여기에서 얘는 원래 이 속도인 애야 라고 그냥 그대로만 고정시켜버려요.
아.
네, 그럼 나중에 빠르게 움직이려면 못 움직여요.
근데 빠르게 움직이면, 갑자기 빠르게 움직이면 경직 오지 않나요?
지금 경직 왔나요?
약간 팔이 좀 뻑뻑한 <laughs>
먹어볼게요.
안, 안 뻑뻑해요.
<laughs> 그래서 제가 저번에도 분명히 말씀드렸는데 뭔가 내가 움직임을 했을 때 경직이 좀 증가하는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이건 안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건 안 할래요.
아,
이렇게 반복하시다 보면 그 동작은 못 하는 거예요.
아,
평생. 평생 못 해요. 그 강직이 다른 동작으로 인해서 좋아진다? 안 그래요. 절대로.
아, 그래요?
네. 그러니까 이 변화를 주는 게 중요하다는 거예요. 매일 빠르게 하라는 얘기가 아니고 느리게 할 때도 있지만 빠르게 할 때도 있어야 되고.
네,
그러니까 내가 어느 특정한 상황이 됐을 때 얘가 순간적으로 내가 팔을 쓸 수 있게끔 민첩성이 나오려면 빠른 움직임이 없으면 절대 못해요.
예, 아,
음. 일 번 그리고 사 번에 넣겠습니다.
음,
네, 일 번과 사 번. 이 상태에서 팔꿈치는 최대한 몸통에 붙여주시고 내 팔은 몸통에서 멀어질 거다.
음,
요겁니다.
음,
그죠? 회전근 쭉. 그렇죠. 다시 돌아. 다시 또 둘. 그렇죠. 다시 돌아오시고 다시 셋. 쭉쭉쭉쭉. 그렇죠. 다시 네 개. 그렇죠. 다시 다섯. 다시 여섯. 다시 일곱. 다시 여덟. 다시 아홉. 다시 열하고 유지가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보통 회전근 운동한다고 해서 매번 다 이 동작만 해요.
네,
근데 실질적으로 회전근은 언제 쓰이냐면 우리가 팔을 들어 올릴 때 무조건적으로 쓰이는 게 회전근이거든요. 그러니까 팔이 움직이는 이 상황에서 회전근이 쓰이는 거니까 회전근을 여기서 딱 끝내지 마시고 이 상태에서 앞으로 나가려고 하시면 돼요.
아,
회전근은 계속 쓰이게끔 강제 회전 주시고 그래서 앞으로 나가기. 다시 돌아가기. 아, 보통은 전면적인 앞에 운동들이 많이 되실 거고 지금 하시는 운동은 이제 후면 운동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앞으로 나가기 주시고 텐션 조금 유지했죠. 그래서 최대한 벌리기. 그리고 또 반대로 당기시면 됩니다. 그렇죠? 네, 자, 또 갑니다.
네,
이렇게 볼 거예요. 자, 이 상태로 하나, 그게 다 조절이에요, 조절. 음.
아.